허리나 무릎이든 통증이 있을 땐 절대 많이 걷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의학 박사이자 물리치료사로 근무 중인 정은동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나중에 제가 유튜브를 하게 된다면 꼭 이 주제를 처음으로 해야겠다고 마음먹었던 내용입니다. 그만큼 병원을 방문하신 환자분들께서 가장 많은 질문을 하셨고 저 또한 가장 많은 답변과 이유를 설명해 드린 것 같아요. 안타깝지만 지금도 허리나 무릎이 아프신 분들 중에서 이 운동을 열심히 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잘못된 운동 상식과 운동 처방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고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는 통증으로부터 조금 더 자유로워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허리가 아플 때 주로 어떻게 하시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일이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그냥 참고 넘깁니다. 그렇게 허리 통증이 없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평소와 다르지 않게 걷고 일하고 그리고 취미생활을 유지하려고 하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갈수록 통증은 나아지지 않고 점점 심해지면서 일상생활이 불편해지기 시작합니다. 게다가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앉고 서고 걷는 것조차도 괴로워지면서부터는 정서적인 스트레스가 극에 달하게 되고 결국 짜증이 폭발하게 되죠. 결국은 안 되겠다 싶어서 병원을 찾게 되는 게 일반적인 아픈 사람들의 과정이라고 거라 생각합니다. 병원을 방문한 뒤에 의사 선생님께 이런저런 아픈 증상을 얘기하면 주사를 주거나 진통제를 처방하십니다. 그리고 물리치료를 받고 운동 열심히 하시라고 이런 말씀을 하시죠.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습니다. 일반적인 프로세스니까요. 하지만 환자분들은 궁금해합니다. 도대체 어떤 운동을 해야 하는지 잘 모르니까요. 그래서 다시 질문을 하죠. 선생님, 어떤 운동을 하면 좋을까요? 라고 물으니 많이 걸으세요 라고 대답을 하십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문제가 발생하죠. 대부분 올바른 운동 처방을 알려주시거나 치료사 선생님께 운동을 배워가라고 하시겠지만 소수의 몇몇 병원에서 많이 걸으라는 잘못된 운동 처방을 받은 환자분들은 집으로 돌아가서 하루에도 만보 이상, 한 시간 이상씩 걷기 시작합니다. 근데 통증은 점점 심해지죠. 계속 걸으면 걸을수록 자세도 이상해지고 결국 쩔뚝거리면서 걷기 시작합니다. 왜 그럴까요? 도대체 어떤 부분이 잘못되어서 통증이 더 심해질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입니다. 인간은 직립보행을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구라는 곳에 살기 시작하면서부터 구 점 팔 뉴턴이라는 중력을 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인간이 해야 하는 일은 중력을 버티고 이기면서 중심을 잡고 살아가는 것이죠. 아기 때 생각 한번 해보실게요. 고개 들기, 뒤집기, 앉기, 일어서기, 걷기 등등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편하실 것 같아요. 특히 일어서면서부터는 직립보행까지 하기 때문에 허리와 무릎에서는 자신의 체중까지도 버텨야 하는 입장이 되어버립니다. 정상 보행 과정에서 봤을 때 뒤꿈치가 지면에 닿는 동작은 공간 위에서부터 자유낙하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록 보행 시 발이 지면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의 높이에서 떨어지지만 뒤꿈치가 지면에 닿는 순간 신체 중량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앞으로 내민 다리 하중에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부하는 발목 관절과 무릎 관절 그리고 고관절에서 근육을 통한 충격 흡수 과정들을 거치면서 분산을 시켜주기 때문에 우리는 잘 못 느끼게 되는 거죠. 이천십사 년도 해외 유명 학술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허리수술 환자 대상으로 열 가지 동작에서 척추에 가해지는 압력을 연구한 결과 걸을 때 최고 팔백삼십삼 뉴턴의 힘이 척추에 가해진다고 합니다. 어느 정도인지 감이 잘 안 오실 거예요. 우리가 받는 중력 구 점 팔 뉴턴이 일 킬로그램의 중량이고 팔백삼십삼 뉴턴을 구 점 팔로 나누게 되면 약 팔십오 킬로그램의 중량이 허리에 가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체중이 많이 나가면 나갈수록 척추에 가해지는 중량이 더 커지겠죠. 그래서 허리나 무릎 통증이 심한 분들께 가장 첫 번째로 얘기하는 것이 살을 빼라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물론 허리를 숙이는 동작이나 물건을 든 상태에서 팔을 올리는 동작 때는 걸을 때보다 부하가 더 증가하지만 이러한 동작은 사실상 반복적으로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하지만 걷는 동작은 상대적으로 척추에 가해지는 부하를 우리가 잘 못 느끼기 때문에 많은 시간 반복적으로 노출될 가능성이 더 높고 오랜 시간 걷게 되며 허리의, 허리의 입장에서는 많은 부하가 걸리게 되고 디스크의 압력이 높아져서 결국 퇴행성 질환이나 통증을 쉽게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걷는 것은 운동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께서 걸어서 살을 뺀다거나 근육을 키운다고 하루에도 몇만 보씩 몇 시간씩 걷고 계십니다. 걷는 것은 운동이 아니라 일상생활 동작입니다.
병원에서 얘기하는 일상생활 동작은 식사, 배설, 목욕, 옷 갈아입기, 보행으로 인간이 살아가기 위해 기본적으로 필요한 최소한의 동작을 얘기하는데, 이러한 일상생활 동작 중에 한 가지라도 제대로 되지 않는 분들은 대부분 병원에서 재활을 받고 계시거나 입원 상태이시죠. 그리고 살을 빼기 위해서는 반드시 식단 조절과 함께 숨이 가쁜 정도의 유산소 운동을 해야 하고, 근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는 역치 이상의 강도로 힘을 힘들게 버티면서 근육 운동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걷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냐라는 의문점이 생길 수 있으실 거예요. 걷는 것은 삶에 꼭 필요한 부분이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통증이 있을 땐 내가 특별히 가야 하는 곳을 제외하고는 일부러 과하게 하지 마시란 얘기입니다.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쇼핑을 하거나 여행을 가서 많이 걷고 난 뒤를 생각해 보세요. 오랜 시간 쉬지 않고 걷고 나면 기존에 통증이 없으셨던 분들도 허리와 다리가 아픕니다. 그러면 통증이 있으셨던 분들은 어떨까요? 당연히 통증이 더 악화되고 걸음걸이도 불편해지겠죠. 앞서 말씀드렸던 걸을 때 허리나 무릎에 가해지는 반복적인 부하들이 관절 내 압력을 높이고 근육의 피로도를 유발시키기 때문에 통증을 더 악화시키게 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잘못된 보행 패턴도 학습이 됩니다. 인간의 모든 움직임은 뇌에서 조절합니다. 그 말은 근육의 하나하나의 사용으로 움직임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뇌에 저장되어 있던 학습을 움직임 패턴으로 근육의 명령이 내려져서 움직임이 일어난다는 얘기입니다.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면 팔을 뻗어서 물컵을 잡는 동작을 할 때 어깨를 드는 근육, 팔을 펴는 근육, 손을 펴는 근육 이렇게 따로따로 명령이 내려져서 움직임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뇌에서는 팔을 뻗는 동작 패턴 자체를 저장한 뒤에 최소한의 근육 사용으로 효과적으로 움직임을 일어나게 합니다. 저장된, 저장된 패턴대로 움직임이 일어난다는 거죠. 보행 시에도 똑같습니다. 좀 더 신경해부학적으로 들어가면 보행 패턴이 저장되어 있는 부분들이 차이가 조금 있지만 중요한 것은 최소한의 근육 사용으로 최적의 움직임을 일으키는 게 우리 뇌가 가진 최고의 장점이죠. 하지만 통증이 생기게 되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허리나 무릎에 통증이 있게 되면 통증이 있는 쪽으로 체중을 옮기기 어려워지죠. 그러면 다리를 쩔뚝이면서 걷거나 몸이 한쪽으로 기울어지는 비정상적인 보행 패턴으로 변하게 됩니다.
통증이라고 하는 것은 건강한 사람에게 나타나는 정상적인 경고 신호입니다. 아프다는 신호는 몸에서 너 지금 허리가 좋지 않으니 조심해 라는 일종의 알림이고, 일시적으로 아픈 쪽을 보호하기 위해서 나타나는 증상이 다리를 쩔뚝이는 거죠. 지극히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하지만 통증을 무시하고 많이 걷게 되면 절뚝이면서 걷는 비정상적인 보행 패턴이 학습이 되면서 기존에 뇌에 저장되어 있던 정상적인 보행 패턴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다리를 절뚝이며 걷는 보행을 생각해 보세요. 통증이 있는 쪽은 체중 지지가 제대로 되지 않고 오히려 반대쪽에 체중 딛는 시간이 늘어나게 됩니다. 결국 정상 보행 패턴 때 최소한으로 쓰고 있던 근육들이 오히려 부하가 걸려서 또 다른 통증을 일으키게 되는 통증의 사이클이 다시 시작되는 거죠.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직립, 그리고 직립 상태에서 이동할 수 있다는 것은 아주 큰 축복의 열매지만, 그만큼 허리 디스크의 관점에서는 많은 부하를 버텨야 하기 때문에 통증이 있을 때는 절대로 많이 걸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 운동들이 많이 있지만 딱 세 가지만 추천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누워서 하는 코어 운동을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중력을 최대한 받지 않는 상태가 누워있는 상태입니다. 척추 쪽에 가해지는 압력을 최소한 시킨 상태에서 마사지 볼 같은 걸로 엉덩이 근육을 압박해서 이완을 시킨 뒤 브릿지 운동으로 엉덩이와 허리 부위, 복부 주변의 근육을 강화시킵니다. 단 브릿지 운동 때 허리를 과도하게 들지 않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자전거를 타시면 도움이 됩니다. 단 앉아있는 자세가 불편감 없을 때 가능하신 거고요. 페달링을 하기 위해서는 코어가 먼저 안정화되어야지만 가능한데, 이 말은 자전거 페달링 하는 자체가 코어를 일하게 만들고 전반적인 하지 근육 강화에 도움이 된다는 말입니다. 특히 양측성으로 운동을 하기 때문에 근육 밸런스 유지에 도움이 되고 심폐지구력 강화에 최고의 운동 중에 하나라고 생각됩니다. 페달링을 하는 것 자체가 코어를 안정화시킨다는 거죠. 세 번째입니다. 함스트링 스트레칭을 하면 도움이 됩니다. 허리 디스크 증상이 심한 분들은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을 자제하는 게 좋지만 함스트링 단축은 허리 통증을 일으키는 주된 원인이기도 합니다. 누운 상태에서 불쾌한 통증이 나타나지 않는 범위까지 무릎을 펴고 벽에 다리를 기댑니다. 그리고 다리를 기댄 상태에서 무릎을 굽혔다 폈다를 반복하면서 작은 범위에서 액티브하게 스트레칭을 하시면 도움이 된다는 거죠.
많은 종류의 운동법과 스트레칭 방법이 있지만 그 중에 정말 효과적이라고 생각되는 내용들은 따로 정리해서 다음번에 영상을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유익하셨는지요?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좋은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